배고픈 애벌레. 아, 이파리 위에 작은 알이 있네. 달님이 하늘에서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. 어느 일요일 아침 따스한 햇님이 떠올랐을 때 작은 애벌레가 퐁 하고 알에서 나왔어요. 애벌레는 배가 몹시 고팠어요. 애벌레는 먹을 것을 찾아 나섰습니다. 월요일 사과를 한 개 먹었습니다. 그래도 배는 쪼르륵 쪼르륵. 화요일 배를 두 개 먹었습니다. 그래도 배는 쪼르륵 쪼르륵. 수요일 자두를 세 개 먹었습니다. 그래도 배는 쪼르륵 쪼르륵. 목요일 딸기를 네 개 먹었습니다. 그래도 배는 쪼르륵 쪼르륵. 금요일 오렌지를 다섯 개 먹었습니다. 그래도 배는 쪼르륵 쪼르륵. 토요일 애벌레는 무엇을 먹었을까요? 초콜릿 케이크와 아이스크림과 피클과 치즈와 살라미 소시지와 막대사탕과 체리파이와 소시지와 컵케이크, 그리고 수박을 먹었어요. 그날 밤 애벌레는 배가 아팠습니다. 이튿날은 다시 일요일, 애벌레는 아주 맛있는 초록색 이파리를 먹었습니다. 그리고 배가 아픈 것도 다 나았습니다. 이제 애벌레는 배고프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더 이상 작은 애벌레가 아닙니다. 이렇게 크고 뚱뚱해졌습니다. 이윽고 애벌레는 번데기가 되어 이 주일 넘게 잠을 잤습니다. 그리고는 번데기 껍질을 벗고 나왔어요. 아, 나비다! 애벌레는 아름다운 나비가 되었습니다. 끝!